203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표면 근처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보기를 읽어보면 여러분 공부를 좀 많이 한 친구들은 보기가 각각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을 한다. 자, 1번 선지와 자유낙하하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감소한다. 이 3번 선지가 서로 연관이 되어 있어요. 또 가속도는 물체의 질량에 관계없이 모두 같다. 같은 높이에서 떨어지는 질량이 다른 물체는 지면에 동시에 도달한다. 이 2번과 4번 보기도 연관이 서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왜 연관되어 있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 2번 그리고 3번 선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를 보기 전에 일단 2번 선지와 3번 선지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할게요. 자, 2번 선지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가속도는 물체의 질량에 관계없이 모두 같다. 자, 자유낙하하는 물체에 대해서 문제 있죠. 자유낙하하는 물체 운동. 자유낙하하는 물체에 대해서 작용하는 가속도 그리고 질량과의 상관관계를 묻고 있어요. 이 둘이 관계 있냐, 관계 없냐, 그것을 묻고 있죠. 보기에서는 지금 관계가 없다고 하고 있죠. 자, 이게 왜, 2번은 일단 맞는 선지인데 왜 맞는 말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책에서는 그냥 관계 없다 이렇게 적혀 있지만 우리는 왜 그런지 알면 더 공부하기 쉽겠죠. 자, 먼저 중력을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이 내용을 알기 더 편해요. 중력은 여러분 G 그리고 R제곱 M, A, M, B 이 식으로 구합니다. 여기서 G란 중력 상수라 부르는 어떤 특정한 값인데 우리는 그저 이 중력에 대한 중력은 힘이죠. 힘의 단위를 나올 수 있게 해주는 어떤 값이라고만 생각을 해둡시다. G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또 많이 길어지니까 G는 항상 중력 공식에 들어가 있는 어떤 상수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단위가 있어요. 오케이. 이때 R은 우리가 배운 내용이에요. 거리죠, 거리. 중력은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리고 MAMB는 무엇이냐면 A라는 물체의 질량 그리고 B라는 물체의 질량이에요. 중력은 두 물체 질량 곱에 비례한다. 이렇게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중력을 구하는 공식은 이렇습니다. 또 우리 책에 명시되어 있는 가속도 법칙, 가속도 A는 M분의 F, 그러니까 질량분의 힘이다. 이 내용도 알고 있으면 우리 2번 선지에 대한 풀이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먼저 가정을 해봅시다. 여기 지구가 있어요. 지구. 그리고 A, B 공이 두 개 있어. 근데 이 공의 질량은 서로 다르다고 가정해 봅시다. MA와 MB는 서로 다르다, 같지 않다. 이렇게 가정해 봅시다. 이 가정을 토대로, 이 가정을 깔아두고 우리가 들어가 봅시다. 이때 A와 B는 지구로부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구 중심 방향, 지구 중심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고 있겠죠. 맞아요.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이때 A공에 작용하는 중력, 그것을 FA라고 해봅시다. 공기 저항이 없다는 가정하에 자유낙하는 물체에는 중력밖에 작용하지 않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A에 작용하는 힘 FA는 중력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 위에서 알아본 이 중력에 대한 공식, 이것을 그대로 적용을 해보세요. M, 여기는 뭐라 쓸 수 있을까? 지금 A와 지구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M 지구라고 써야겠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 B 공에 작용하는 중력은 FB, G, 그 다음에 R제곱, MB, M 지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이때 RR은 특정 값을 넣지 않았는데 A와 B가 같은 높이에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입니다. 자, 이때 A와 B가 지구를 향해서 떨어지게 될 텐데 질량은 다르지만 가속도가 각각 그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면 되겠죠. 이 가속도 법칙을 이용해서 A의 가속도를 구해봅시다. A의 가속도는 당연히 A의 질량분의 A에 작용하는 힘이겠죠. 좋아요. B의 가속도 또한 B의 질량, B에 작용하는 힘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FA, 위에 구한 FA, 이 FA를 위에서 우리가 구했죠. 또한 이 FB, 우리가 위에서 FB를 구했어요. 대신 그러면 이 값들을 한번 식에 대입해 봅시다. 그대로 A의 가속도는 쓰고, 조금 더 공간을 크게 잡을까? 분모는 그대로 MA겠어요. 하지만 분자는 FA 대신 이 값이 들어가면 되겠죠. G, R제곱, MA, M 지구가 되겠어요. 오케이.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B의 가속도도 분모는 그대로 MB, 이걸 그대로 쓴 거예요. 그 다음에 FB 대신에 위에 있는 거 G, R제곱, MB, M 지구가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번분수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이 G는 바로 앞으로 빼줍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두 개를 곱하면 MA 곱 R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두 개 MA, M 지구가 되겠어요. 마찬가지로 옆에도 정리를 해줍시다. G, MBR 제곱 MB M 지구가 되겠어요. 자, 여기서 약분할 수 있는 거 보이나요? MA와 MA, MB와 MB 약분이 가능하죠. 다시 정리하면 G, R 제곱 M 지구, G, R 제곱 M 지구. 자, 지금 어때요? A의 가속도를 구했더니 G, R 제곱분의 M 지구, B의 가속도를 구했더니 G, R 제곱분의 M 지구 같죠? 맞죠? 값이 같이 나왔잖아. 그래서 A의 가속도, B의 가속도는 어떻다? 서로 같다. 근데 처음 가정이 뭐였죠? MA와 MB는 다르다. 그러니까 A의 질량과 B의 질량은 다르다. 오케이. 이 말을 정리하자면 A와 B의 질량, 그러니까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질량이 다르더라도 가속도가 어떻다? 같다. 이런 결과가 나오겠어요. 그래서 2번 선지는 그 말 그대로 적혀있죠. 가속도는 물체의 질량 관계없이 모두 같다. 맞는 선지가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연결되었다고 아까 전에 화학쌤이 말한 4번 선지를 한번 봅시다. 같은 높이에서 떨어지는 질량이 다른 물체는, 지금 질량이 다른 물체, 이 A와 B에 대한 얘기했죠. 지면에 동시에 도달한다. 맞는 선지예요. 왜 맞는 선지일까? 처음에 정지된 상태에서 동시에 출발시켰을 때 가속도가 지금 같다면은 매 순간 늘어나는 속도, 그 가속도에 의해서 늘어난 속도가 같을 것이고, 지면에 닿을 때 그때도 속도가 같겠죠. 그렇다면 같은 높이에서 출발했다면 당연히 속도가 매 순간 같으니까 동시에 땅에 도달하게 될 거예요. 어렵지 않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2번과 4번은 맞는 말인 걸 이제 알았어요. 자, 이제 그러면 3번을 먼저 설명해 볼게요. 3번. 자유낙하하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감소한다. 이 내용. 포인트는 여기겠죠. 감소하는지 증가하는지 혹은 일정하는지 그걸 알아야 3번을 풀 수 있겠죠. 자유낙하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자, 봅시다. 자, 지구에서 두 가지는 똑같은 공이에요. 시간대별로 다르게 나타냈어요. 기역에서 출발해서 지구 지표면에 떨어지는 와중, 그러니까 자유낙하는 와중에 지구 지표면에 기역보다 좀 더 가까운 니은 위치를 그냥 사진 한번 찍어 본 거야. 오케이. 이때 자, 봅시다.
이 공과 기역 위치에 있는 공과 지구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자, 기역 공의 중심 그리고 지구의 무게중심까지의 거리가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니은은 지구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 파란색으로 표시해보자면 니은 공이 위치하고 있는 이 무게중심 그리고 지구의 무게중심 이렇게 되겠어요. 자, 노란색이 더 기나요? 파란색이 더 기나요? 노란색이 더 길죠? 그렇다면 기역 위치에 있을 때가 니은 위치에 있을 때보다 지구로부터 거리가 더 먼 것을 의미하고, 거리가 더 멀다면 중력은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거리가 당연히 멀어지면 중력은 작아지겠지. 그렇다면 지금 기역에 작용하는 중력이랑 니은에서 작용하는 중력, 공의 질량이 같다고 가정할 때 기역에서 작용하는 중력과 니은에서 작용하는 중력 둘 중에 뭐가 더 클까요? 당연히 지구에서 가까운 니은에 작용하는 중력이 더 크겠지. 자, 그럼 봅시다. 자유낙하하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자유낙하한다는 것은 점점 지표면이랑 가까워짐을 의미하고, 지표면이랑 가까워진다면 지구 중심과의 거리가 가까워짐을 의미하니까 중력은 커지겠죠. 증가하겠죠. 증가. 증가. 엄밀하게 말하자면 증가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하지만, but, 하지만, 책에는 일정하다. 그러니까 자유낙하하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일정하다고 나와 있어요. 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까? 이것은 일종의 근사예요. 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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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밀하게 말하면 그렇지 않지만 대충 그렇게 나타낸다는 얘기야. 9.999999999는 10이 아니죠. 아니에요. 하지만 9.9999999는 약 10이라고 나타낼 수 있는 것처럼 대충 근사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게 뭔 말이냐? 지구 반지름은 여러분 약 6,400km입니다. 이거를 미터로 고치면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640만 미터예요. 640만 미터. 그런데 공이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진다고 해봤자 몇십 미터 혹은 몇백 미터 이 정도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자유낙하하는 공 높이가 달라진다고 해서 이 640만 미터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몇 미터가 차이 난다고 해서 이 반지름, 어차피 우리가 거리를 잴 때는 지구 중심부터 공의 높이까지 재야 될 텐데 이 지표면에서 얼마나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다고, 또 자유낙하는 물체가 높이가 차이 나면 얼마나 차이 날 수 있다고 이 640만 미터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은 거야. 다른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체중계 위에 올라가서 우리 몸무게를 잴 때 날아다니던 먼지가 체중계 위에 폴짝 앉았다고 해가지고 우리의 몸무게가 확확 바뀌어요? 바뀌지 않아요. 하지만 먼지가 앉았을 때와 먼지가 앉지 않았을 때 우리 그 체중계에 나오는 무게는 당연히 다르죠. 맞아요. 체중계가 키로, 그러니까 1의 단위까지, 킬로그램을 1의 단위까지밖에 못 잰다면 바뀌지는 않을 거야. 왜? 먼지의 무게가 너무너무 가벼우니까. 그렇죠. 그것처럼 높이에 따라서 차이나는 그 거리는 지구 반지름을 어차피 더해야 되니까 이 값에 그런 유의미한 차이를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중력이 거의 같다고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3번 일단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분명하게 틀린 걸 알 수 있겠죠. 자, 3번 일단 틀렸고. 자, 그러면 높이에 따라서 중력이 차이 나지 않는다. 이 컨셉을 가지고 한번 1번을 봅시다. 일정하다는 컨셉을 가지고. 높이가 낮아짐에 따라서 중력이 커진다. 이거보다는 일정하다고 근사를 우리가 한 상태에서 1번을 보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높이에 따라서 작용하는 힘이 바뀌어요? 중력이 바뀌냐고. 바뀌지 않죠. 그러면 이 힘이 일정하게 작용하니까 이 힘이 작용하면 물체가 변하는 게 있죠. 맞아요. 속도. 힘이 작용해서 변하는 속도 변화량도 같을 것이고 같은 힘이 작용하니까 속도 변화량이 같다는 말은 가속도가 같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1번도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 자, 3번은 확실히 틀린 거 알았지만, 그래서 답은 3번인 거 알았지만 5번 보기도 한번 봅시다. 자유낙하할 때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항상 연직 방향이다. 맞아요. 지표면 위에서 이렇게 어떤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지구 중심 방향으로 떨어지겠죠. 이게 지표면에 수평선을 그었을 때 연직 아래 방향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만약에 지구 옆에다 이 공을 그려봅시다. 지구 옆에. 그럼 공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까? 우리가 볼 때 밑으로? 아니에요. 이쪽 방향이 아니라 지구 중심을 향하는 방향이겠죠. 이렇게. 이쪽 방향도 마찬가지로 이 지표면에 수평선을 그었을 때 연직 아래 방향, 이렇게 직각을 이루는 연직 아래 방향으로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5번도 맞는 선지가 되겠어요. 자, 결국 답은 3번. 203번 문제는 우리 중력 개념을 배울 때 핵심 내용이 되는 두 가지, 그러니까 2번, 2번 그리고 3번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서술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표면적으로 그냥 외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직접 풀이를 해보고 한번 직접 손으로 써봄으로써 이 내용을 분명히 보다 클리어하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다음 문제.